조금만 더 내리고. 네, 좋아요. 그대로 체력할게요.
그러네.
자, 정신 잡고, 정신 잡고. 자, 한 번 더. 그죠?
근데 준영이랑 룸메라면서요.
네. 네.
들었습니다. 준영이 잘해주고 있어요?
아니 뭐 잘 하는 게 그냥 그냥 각자 뭐
Você vai um jogo?
각자 뭐? <laughs> 아 저는 저는 아마 숙소에서 아무 얘기도 안 해요.
그냥 <laughs> 얘기는 하는데 그냥
어,
Porque agora tá pequeno.
둘 다 말이 많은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
그건 맞는 것 같아.
Aqui você sabe onde faz trança?
둘 다 그냥 그냥 둘 다 쉬는 것 같아요. 할 말만 하고.
할 말만 하고.
네.
Como Dominique fez?
원래 그럼 혼자 쓰고 있었어요?
É.
네. 원래 혼자.
오,
Ele fazia onde?
Acho que não é seu.
좀 아쉽겠는데?
Seu?
아 조금 뭐 그렇긴 하죠. <laughs> 조금.
Ele chamou alguém aí, pediu táxi para
근데 주영이도 준영이도 좀 잠깐 대화해 보니까 엄청 소심해 <laughs> 조용히 하는 것 같은데.
맞아요. 네.
어,
Pra pessoa vir?
근데 또 모르겠어요. 또 말 많을 것 같은데.
é, pessoa vir.
어 친해지면 말
Aí ele ficou puto,
네.
많아진다더라.
네.
어.
ela fez merda.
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Mentira.
Aí, filha da.
그리고 저 아까 사진 잘 찍더만. 할 거 다 그래도 할 거 다 하고
Acho que não sei se.
시키니까
Acho que perto da sua casa tem uma, porque eu já arrumei um antes
잘하던데 그래도.
아 힘들어요.
para ele.
<laughs> 땀 나는 것 같아요.
Mas não sei.
어, 콧날이 보이게. 그 다음에 웃어야 돼. 어. 그 다음에 옆. 네, 좋아요. 웃어야지. 빵끝.
야, 얼굴 근육이
야, 씨. <laughs> 제일 잘 웃잖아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렇게. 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전북현대 N팀에서 온 왼쪽 사이드백 스물두 살 김준영입니다. 케이투에 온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이고 팀적으로 원하는 목표가 있을 것 같으니까 거기에 맞게끔 제가 잘하는 거를 팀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준영 선수가 어떤 플레이를 좀 하고 또 어, 자신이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도 좀 설명해 주세요.
저는 일단 스피드가 빠른 스타일이어서 공격적인 성향도 강하고 수비할 때도 일 대일에서는 안 진다는 마인드가 좀 강하기 때문에 그게 제 장점입니다.
네, 좋습니다. 그럼 이제 좀 외적인 얘기를 좀 해볼게요. 화성에 오면서 좀 알고 있었던 선수나 아니면 좀 친해진 선수가 있을까요?
알고 있던 사람은 그냥 주영이 형 살짝만 알고 있었고 친해진 사람은 다 잘해주시긴 한데 지만이 형이 엄청 잘해주시고 대환이, 준서, 병이 저희 또래 애들이 많이 잘 챙겨주는 것 같습니다.
음. 그러면 주영이 형과 잠깐 인연이 있었다고 저한테는 녹화 전에 말해줬는데 그 에피소드 좀 풀어주면 재밌을 것 같아요.
클럽하우스로 소집해서 들어왔는데 마침 주영이 형이랑 같은 방으로 이 인 일 실 쓰고 있었는데 한 삼 일 정도 같이 운동하다가 주영이 형이 갑자기 화성으로 임대 간다고 하시는 바람에 방을 혼자 쓰게 됐습니다.
네, 그러면 삼 일 동안 같이 지냈다가 화성으로 임대를 왔는데 준영 선수가 또 공교롭게 화성으로 오게 됐는데 준영 선수가 좀 뭐라고 얘기한 게 있을까요?
아니, 따로 얘기한 건 없고
어.
그냥 없습니다.
아, 그래요? <laughs> 주영이도 소심해서 은근 말을 안 걸었나?
네.
그렇습니다. 혹시 좀 본인이 소심하다라고 좀 생각하는 편이 아니면은 말을 잘 못한다, 아니면 카메라 앞에 있어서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좀 하세요?
전북에서도 카메라를 좀 피하긴 했는데 약간 적응하고 친해지면 말이 좀 많은데 그 전에는 좀 조용한 스타일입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이제 앞으로 경기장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자, 화성에프씨의 차두리 감독입니다. 감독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. 지난 경기 이제 먼저 실점을 해서 좀 이제 팀이 크게 흔들릴 수도 있는 상황이었었는데, 어, 근데 잘 버티면서 이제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. 먼저 번 인터뷰에서 뭐 궤도에 올랐다는 말은 좀 맞지 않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, 그래도 이제 그 경기 보면서 선수들이 되게 뿌듯하고 대견스러웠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?
<laughs> 뭐, 예, 뭐 대견스럽다기보다는 어, 이제 팀이 조금 또 한 발 앞으로 갔구나, 좀 더 발전했구나. 어, 뭐 사실 쉽지 않은 경기였고 상대도 굉장히 준비가 잘 돼 있었고 또 선제 실점 이후에 분위기가 또 날씨도 더웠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체력적으로 부담을 느꼈을 상황이었는데 어, 그래도 또 침착하게 경기 운영을 하고 또 찬스를 만들어서 동점골까지 넣은 부분은 정말 어, 우리 팀이, 우리 선수들이 조금 많이 좋아지고 있구나, 발전했구나라는 걸 느끼게 할 수 있어서 예, 기분 좋습니다.
이런 날씨는 우리도 다 처음이긴 한데 그래도 최준혁 선수는 여름에 경기하는 걸 그래도 어, 많이 경험을 했으니까 자신만의 이 더위를 나는 비법이 있습니까?
네. 네. 어, 이십 대 때는 뭐 더위를 나고 안 나고 필요 없이 뭐 잘 뛰어다녔던 것 같은데 이제 나이가 먹고 보니까 어, 승리만큼 또 시원한 시원한 그런 순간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팬들도 저희가 이길, 이길 때 더 이제 시원한 기분을 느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
아, 저는 이겨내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. 항상 져요.
<laughs> 영상이 팀에서 좀 이게 있었어요?
아직은 논란의 중심에 서 있기 때문에 저 친구가
아, 진짜?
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깜짝 놀랐어. 그러니까 우산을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쓰고 이렇게, 이렇게 벗으면서 얼굴이 나오잖아요.
어. 어. 어.
아니 그거 봤어? 이병헌이 이렇게 보다가 아! 아! 이거 하는 거? 나 이거 보다가 뭐야 성진인가 했거든. 그래서 그래서 우산 드는데 막 이상한 애가 막 아!
아니,
아 그게 좀 화제가 됐네.
아니 진짜 예상치도 못한 친구가 나와가지고.
아니 그날 동재랑 눈이 마주쳐가지고 동재 데려가서 찍은 건데.
아, 그거 기획한 사람 그 심할서 써야 돼요.
어 내가 했는데. <laughs> 아 원래 성진이를 데리고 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.
그 심할서 써야 돼요.
그러니까 이제 이 사이즈 자체가 다른데.
어.
아니 좀 비슷한 사람이랑 좀 이렇게 기획을 하셨어야 되는데. 아 그런 거 약간 명희 형 같은 형 한번 시켜주면 안 돼?
웃기려고 하고 있는 거죠 또.
명희 형 그거 한번 하시죠. 그, 그 동재 한 거. 그 우산 이렇게 한 거. 아, 예.
동재 나왔다고.
반응이 좀 있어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형들이 다 뭐라 하던데요?
주영이 봤어요?
네.
아.
쌤들도 그러던데요?
좋던데요? 우산신 봤어요.
아니 그 강동원 그분 거예요?
나랑 같이 가면서
어.
아 현태쌤이 네가 강동원 역할 한 거냐고. 현태쌤한테 욕 먹었어요. 좀 그런 거 좀 안 한다 하면 안 되냐고.
재밌긴 했어요. 느낌이 살짝.
어, 동생 잘했어요.
아, 아.
할까요?
자, 멘트 시작.
나랑 supporting zone에서 축구 볼래?
오케이, 잘하는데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다. 아, 원래는 성진이가 하려고 했던 거 내가 말해줬나?
아, 아 대충 말했던 것 같아요.
근데 성진이가 출근을 안 해가지고 그날.
동재도 귀엽잖아요.
동재 근데 잘했어.
동재도 팬 엄청 많던데. 동재 맨날 그 경기 끝나면 스토리 한 열다섯 개씩 올라와.
어, 맞아 맞아.
팬들이 태그한 거.
은근 많아. 아니 주영이 맨날 그 다른 팀 다른 애들 팬들만 찾아.
아, 저요?
너 팬도 있잖아.
아 저도 이제 팬들
원래 있는 애들이 더해요.
있으시죠.
아, 팬 은근 많은데 저기도 유니폼 있더만.
어디?
저 주영이 유니폼 있어.
근데 무슨 뜻이야?
제주하고 전. 그러니까 구십육 번을 그때 왜 했어? 전북 때?
뭔가 구 번 들어간 걸 하고 싶었거든요.
아.
근데 제가 경희대 때 십육 번이었는데 그래서 구십육으로.
어. 아, 그리고 동재 성진이랑 퀄리티 차이를 좀 말해달래요. 자기가 했으면 더 잘했을 거야.
제가 그래요?
어.
어딨어요?
봐라.
아, 쟨 진짜. 제 키 몇 같아요, 성진?
칠십.
아, 아니, 제가 팔십이래요. 제가 팔십 같아?
어? 에이.
아, 아, 아. 칠십오.
그리고 제가 팔십오래요.
재성이가?
네. 얘가 팔십육인데.
비슷하잖아.
아니야, 둘은 차이.
형 몇인데?
팔십오.
아, 준, 아, 선우가 몇인데?
구십, 구십. 오 센티미터 차이 나요, 저희?
아, 아닐 것 같은데?
너 몇이라고?
아, 좀, 아, 한 사? 전 팔십사. 진짜 장난 아니.
아, 근데
팔십사? 아니, 그러면 또
어, 비슷하죠? 팔십사.
아, 이렇게 보면 비싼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옆에 쓰면
아니,
형 몇이야?
다르다니까 이게 체감상.
나 팔십. 팔십육?
응. 아 진짜. 아니 체감상.
근데 그거 잴 때 축구화 신고 하는 거잖아. 아니야?
아니
아니야, 축구 안 재요.
안 재고?
아니 안 돼, 안 돼.
안 줘. 그냥 절대. 그냥 이거 맨발로 이거.
맨발로.
팔십육.
그러면 성진이가 지금 키가 백팔십이라는데.
아니요, 제 백팔십 안 돼요.
어린 거 없어.
야, 준영이 적응 안 돼, 너? 어? 야, 준영이 저, 적응 못해?
야, 그, 그, 그 얘기할게. 봐봐, 야. 동재야. 우리가 지금 middle block 수비 하잖아. 할 때 물르지 말고 거기 버텨있다가 최대한 버틴다가 하나라도 떨어지면은 다 엉키니까 버틴 다음에 그 다음에 위에서부터 착착착착 나가자고. 오케이?
그리고 쟤네가 킥을 때리잖아. 내 뒤로 넘어갔다고 그걸 보고 있지만 그걸 따라가. 네. 넘어간 사람도 따라가고. 그리고 우리가 내가 얘기했지만 홈 경기는 무조건 지면 안 돼.
가봐 가봐. 네.
절대 지면 안 돼.
건우야, 그 버텼다가 우리가 앞에서 밀잖아. 우리 그러면 자신 있게 밀어야 돼. 우리 홈이니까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아구 안 맞는 거 있어 말하면서.
야, 수비 라인 여기서 골 먹으면 분위기 쫙 가라앉는단 말이야. 지금 가면 어, 절대 골 먹으면 전반전에 절대 골 먹으면 안 돼.
네.
예, 가자!
자,
야, 목표하자.
화세!
주영 선수, 그래도 오늘 또 경기 졌지만 남겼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. 네.
그래서 좋아할 기분도 아니고 데뷔전 꼭 이기고 싶었는데 못 이겨서 그것도 아쉽고 이제 적응 빨리 더 잘해서 이제 더 좋은 모습 경기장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